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윗꼬리도 없이 예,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코스닥이 이게 코스피가 오를 때 좀 예, 힘이 빠지는 모양새긴 한데요. 뭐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있어요. 예, 수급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리면 좀 이쪽이 좀 빠지고, 코스닥은 특히 에코프로가 요즘 지지부진하면서 좀 지수가 힘을 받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사실은 결론이 어떻게 날까 궁금했는데 역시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코스피 보시면 삼성전자를 필두로 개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선 모습이거든요. 워낙 이제 삼성전자로 그동안 고통을 많이 받다 보니까 예, 개인들이 좀 본전이 넘었다 싶으니까 이제 매도를 한 것 같고요. 그에 반해 외국인은 네, 이렇게 매수를 열심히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난 금요일에 주인공이었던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예, 그렇게 힘을 내지 못한 모습이죠. 강보합 수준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지난주에 이렇게 무서운 양봉으로 힘을 받았던 거에 비하면 오늘은 오히려 시가가 고가이고 예, 힘이 빠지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계속 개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예, 힘을 못 받은 것 같고요. 외국인은 또 신나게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요런 제목의 기사도 나왔네요. 예, 휴, 드디어 삼전 본전이다. 칠천억 던진 비투개미, 외인은 폭풍 매수. 네, 물론 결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구만 전자를 증권사에서 전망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전에는 십이만 전자 예상하는데 육만 전자까지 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결론은 아무도 모르고 아무튼 뭐 약 익절이라도 수익 실현했으면 된 거죠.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 좀 주가가 잠시 주춤했는데 아직 외인 매수세가 살아있어서 조금 계속해서 조금 쉬어가지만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두바이유가 괜찮았어요. 예, 금요일에 괜찮았고 팔십구 불, 예, 꽤 많이 오른 거거든요. 최근 일 개월만 보더라도 팔십 불에서 지금 이렇게 와-, 올라왔기 때문에 정제 마진도 괜찮고 S-Oil 오늘 좀 오를 것 같다 했는데 S-Oil 오늘 괜찮았습니다. 지금 제가 S-Oil을 매수한 지 예, 얼마 안 됐는데 예, 계속해서 잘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점 사육 퍼센트 예, 괜찮은 흐름으로 이렇게 올라가 줬고요. S-Oil이 오늘 많이 오른 건 당연히 유가 상승도 있지만 네, 그거는 이제 촉진제 역할을 한 것 같고 촉매제고, 제가 이제 팔월 말부터 지금 정제 마진이 너무 좋다 예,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 부분이 바탕이 됐는데 오늘 이제 유가가 더 오르니까 예, 트리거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때 사실 신규 매수를 자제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눈에 좋아지는 게 제가 이제 일하면서 계속 보이니까 예, 매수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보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욕심은 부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일이라도 좀 더 오르면 네, 수익 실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롯데케미칼 보면서 느낀 게 역시 주가는 모른다. 예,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석유화학 업황은 개선되는 게 아직은 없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주가는 오늘 같은 경우에 뭐 폐플라스틱 재활용 뭐 이런 뭐 뉴스들 나오면서 오 점 칠 퍼센트 예, 이렇게 상승을 해서 역시 뭐 모른다, 예, 너무 단정 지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계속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까 예, 보유하면 되고, 에스케이아이티, 한화솔루션, 뭐 삼스디 뭐 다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예, 그래서 대부분 빨간불이고 하락한 것도 보시다시피 거의 약보합 수준이라서 오늘은 제 코스피 보유 종목이 꽤 괜찮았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코스닥도 다섯 종목 모두 빨간불. 좋죠. 뭐 조금이지만 미코 같은 경우에 특히 아쉬워요. 예, 좀 크게 올라주면 좋으련만, 네, 오늘 상한가 시원하게 한번 쳐주면 좋으련만 고가가 칠 퍼센트 상승을 해주긴 했는데 예, 종가로 갈수록 좀 상승폭을 줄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플러스로 마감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코 같은 경우에는 네, 어제 뭐 단톡방에도 공유 드렸다시피 삼성전자 얘기 나오면서 이제는 언론이나 이런 뭐 유튜브, 예, 뭐 아이티의 신이라는 유튜브였는데 여기에서도 국내 반도체 소부장주에서 이제 한미 반도체 주가의 키를 맞출 그런 업체로 미코가 예, 이렇게 언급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에는 사실 이렇게 언급된 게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언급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 미코 제품이 예, 국내외 뭐 기업들의 퀄 테스트 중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런 퀄리티 테스트가 예, 지금 잘 통과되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제품으로 예, 모든 수요를 충족하기 힘들다, 펄스 히터, 예, 그런 얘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지난 사월에 미코에서 예, 후공정 세라믹 펄스 히터 출시, 예, 국산화했다는 그 뉴스에 그런 차근차근 예, 빌드업이 되고 있는 과정이기를 예, 희망을 해봅니다. 그리고 참고로 미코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에도 예, 특정 계좌 매매 관여 과다 종목 예, 이런 이제 공시가 떴고요. 그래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된다라는 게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사실 급등했으면 안 됐긴 합니다. 오늘 만약에 오늘도 급등을 했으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또 지정될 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급등을 안 했기 때문에 뭐 투자 경고, 경고, 그러니까 주의 다음에 경고죠. 예, 그렇게 좀 더 격상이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대신에 오늘도 또 공시가 떴습니다. 특정 계좌 매매 관여 과다 종목 해서 매수 관여율이 오 점 이육 퍼센트라고 하고요. 예, 지금 삼 일간 주가 변동률은 좀 낮아져서 이제 이십 퍼센트.
그래서 뭐 요게 뭐 뜨면 주가가 오르냐 내리냐 그거는 제가 경험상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미코의 그런 꿈과 희망, 그리고 실제로 한 번씩 보여주는 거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방향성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 종목 익절 챌린지도 뭐 작지만 다 플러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모든 종목 중에 거의 다 올랐고요. 하락한 거 요거 딱 세 종목인데 약보합 정도로. 그래서 오늘은 네, 뭐 지수 대비 괜찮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 코스닥 계좌부터 보시면 네, 미코가 플러스 십오 퍼센트 예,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 이엔에프 거북이처럼 올라서 마이너스 십구까지 왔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마지노선으로 삼는데 예, 그 안에 다 들어와서 요 계좌 관리되고 있고, 전종목 익절 챌린지도 마찬가지. 콘텐트리 중앙 나락 갔다가 마이너스 십삼까지 왔어요. 한국가스공사 에스케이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네, 괜찮죠. 그러다 보면 요 코스피 계좌처럼 빨간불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예, 빨간불이 지금 <laughs> 다 파란불인 게 엊그제 같은데, 예, 지금 다 다섯 종목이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차근차근 수익 실현하면 된다 생각을 하고요. 미코 십구 퍼센트, 예, 그리고 S-Oil도 구 퍼센트입니다. 요게 사실 보유기간이 짧기 때문에 예, 괜찮죠. 연환산 수익률로 따지면. 그래서 요거는 내일 올라주면은 예, 수익 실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삼전은 뭐 좀 더, 좀 더, 예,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좀 에스케이하이닉스 정도는 올라줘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되긴 하는데, 일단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에서부터 좀 다시 분할 매도를 하려고 하고요. 우리금융지주, 부국철강, 네, 이렇게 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예, 요즘 뭐 반도체가 한번 이렇게 좀 흐름 받으면 신나가지고 반도체 관련해서 뭐 이제 희망 섞인 막 그런 메시지들을 많이 봤는데, 경험상 아시잖아요. 예, 뭐든지 예상한 대로 가지 않는 게 주가라는 거. 예, 최근에 채권 수익률도 말씀드렸듯이 금리도 되게 쉬울 것 같지만 예상이 안 되듯이, 예, 반도체 이런 업황 이런 거는 더 예측이 안 되죠. 생각한 대로 되면 너무 돈 벌기 쉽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거는 뭐 공부 열심히 하고 참고해서 매매하는 건 당연한 건데, 너무 한 방향으로 맹신해서 하기보다는 뭐 대응을 하면서, 예, 비중 조절하면서, 예, 요 힘든 장을 겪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조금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내일은 네, 오늘 하루 쉬었으니까 지난주 금요일처럼 반도체 위주로 급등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